신성가족이었다.
그렇죠.
이런 느낌이 들어요. 우린 법 위에 있기 때문에 그 감히 누가 우리한테 항의를 해.
그렇죠.
이 윤리감사관실이라는 데가 유명무실하지 않았을까?
실제로 유명무실했습니다. 의원일 때 뭐 국감 때마다 지적하고 했는데 외부 사람을 데려다가 윤리감사관을 시키는데 판사 출신을 데려다가 시키니까 사실상 한 식구고 국민적인 인식도 한몫하는 게 이게 사법부에 있는 사람이 잘못을 하면은 그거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법부에 대한 어떤 독립의 훼손이다 이런 식의 프레임이 은연중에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일체 비판을 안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모독, 뭐, 예. 네.
비판을 하게 되면 판사들의 어떤 독립이나 재판의 독립에 저해가 된다 이런 식의 이상한 도그마가 퍼져 있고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게 대통령이 있고 국회가 있고 법원이 있잖아. 그러면 대통령하고 국회는 매일매일 욕하는 게 일이야.
네, 욕 먹고.
네. 근데 왜 얘네만 욕을 안 먹어? 이거는 국민들이 뽑아놓은 거라서 오히려 어찌 보면은 늘 국민들에 의해서 심판받는데 이것들은 그런 것도 아닌데 욕도 안 먹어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래요.